아, 서도맹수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예, 지금 방송은 아, 988 생존 공부 아, 추가로 해서 어, 좀더 어, 어, 하고 어, 끝내려고 어, 어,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음, 조금 음, 유튜브를 더 하고 어, 한 10분 가량 음, 하고 끝내겠습니다 어, 사도행전 22장 입니다. 아, 지금 시간이 많, 많지 않기 때문에 10분만 하겠습니다 안드레스아델 포이 카이 파테레스 아쿠 사테 모 테스 플로스 히마스 니니 아폴로 기아서 아쿠산 테스 데 호티 에테 헤브라이 디디 알렉토 프로스포니아우토 이사 말론 파레스콘 어, 해시키안카의 배신 에고에 이미 아네르 유다이 오스 에겐겐네메노스 앤 타르소 테스 킬리 키아스 아나 아테 드람메노스데 엔테 폴레에이 타우테네 파라토스 포다스 카말리엘 e pepe i t u m e n o s a k a t a a crebe antu patros patro nomo g e l o t e s o he parucontu deo cardosa pantesa himesa e sate se meron hosa tauten ten hodon gedioxa a c o r i e t a n a t o de semion 카이 아프로 예, 아데노스 에사 아, 필라카사 아, 안드라스 아테카이 이게 나이카사 호스카이 호 오르케 에르사 아모테레이 모이 카이 판 아토 어 프레스 비테리온 파르본 카이 에피에스 토를라스 텍사 메누스 프로스도사아푸스 에이사 다마 서콘 에프리오 오멘 악순카이 투스 에케 이세 온타스 테드 메누스 에이사 예루살렘 히나 티 모르토슨 에케네토 데 모이 에프리오 오메 노 카이 엔기 존티 데 다마 스콘 페리 메셈 브리엄 엑사이 프네세 그트 우라노 페리 아스트랍 사이 포스 히 가논 페리 엠에 에페사테 에이스도 eta posa cae acosa, ponessa, lego s e s a m o e s ours our t i me, e diocese ego de e p e credentis a kiri a pente, prosa, me ego, e imi, yesusa ho, najo rayoso, on she, diocesa. o h o i desin emoy on tessa to mentosa, posa. 에데아 산토 텐데 폰엔 우카 에쿠산 도 랄론토스 모이 에이폰 데디 포이 에소 키리에 호데 키리오소 이번 프로세스는 아나스타샤 포유오에서 다마스쿠스 카케이 소의 러레데스 타이 페리 판톤노콘 테타 타이 소의 포이에 사이 호스 제우카에르 포레폰 아포테스 독세스투 포토스 케케노케라고 그 메노스 히포 어 시논 툰 모이 엘톤 에이스 아타마스콘 아나니아스데티스 아네르 아, 아, 율라베스 카타톤 노원 아로티로메노스 히포 판톤 톤 카토이 쿤, 톤 유다, 이, 온, 엘, 돈 프로스, 메, 카이, 에, 피 에, 타스 에, 씻, 모이사올 아들 에, 페 아나 불렙손 카고, 오 아우테 데 호라 아네 불렙사 에이사 아우톤 호데 에이펜 호데 오사톤 파 테론 헤몬 프로 에케 이리 이사토 세 그노 나이 에도 델레마우투 카이 이데 인톤 디카이온 카이 아쿠사이 폰에 네트워크 스토어마 토사 아우토 호텔에서 우리 티사 아우토 프로스판 타사 안드로프스혼 에호라 카사카이 아쿠사사카이 닌티 밀레헤이사 아나스타사 밥네 티사이카이 아폴로사이 타서 하모티 아사수 에피 칼레 사메 노사토 오어 노마 아우토 어 에게 네토 데 모이 어 히포스트 렙 산티 에이사 어 예루살렘 카이 푸코 어 슈코 메노모 엔토 어 히에로 어 게네스 다이 메 X Tasei Kai Idein Auton Regonta Moi Spu Son Kai Exelde N Takei X Erosalem D. Oti O. Paratexon Tais Amorotri a n Peri Emmo. 카고에입길 기리아 어토이 에피 스탄 타이 호티 에고 에멘 필라 키존 카이 에데론 카타 타스 시나 고카스 투스 피스티온 타스 에피 세 카이 호테 엑세 킨네토토 하이마 스테파누 투 멀티로서 송카이 아토스에멘 우 에페스토스카이 시유도토콘카이 필라손아다 히마티아톤 아나이 룬톤 아우톤카이 벤프로사메 포류오호티 에고에스 에드네 마크란 엑사 아포스텔로세에 코온데 아우토 아, 아크리토트 로고 카이 에페란 젠폰인아우터 레온테스 아일의 아포테스 게스톤 아, 토이 오우톤 오카라 카데켄 아우톤 젠크로우가 아, 아, 존톤데 아우톤 카이 허리톤 아, 톤다힘 아, 마티아카이 coni orton parlonton uh, aceton uh, aera kel us and ho kili uh, arcosa e sa a u t o n a i s e ten parembol len e i pasas mastik sin a n e t a s e sedai auton hina e p i k o n o tien e tian h o t o s a e p e ponon auton h o s e n e proete i nan auton toisa hi emas e pen prusa ton e s o tota he c a t o n tarokono ho polos e andro h pon. 어흐라우마카이 아카 아타 에크리톤 엑세스틴 히민 마스틴 아쿠사 사테호 해카 아톤 아트르케사 프로셀돈토 킬리아로코 아펜게일렌 렉오티에 멜레이스 포에인 호카르 안드로포스 호토스 호로마이오스 에스틴 프로셀돈 대호 킬리 아르코스 에이펜 아우토레게 모이시 홀로 마이오세이 호데 에펜 나이 앞에 크리데 대호 킬리 아르코세 에거 폴로 케팔 라이오 텐 폴리테이안 에 타우텐 아, 액테 사멘호대 울로스에페 에고데카이 게 겟네 마이 유레오스 온 앞에 스테이산 압 아우토 호이 멜론테스 아우톤 아네 에타즈 인카이 호 킬리 알코사데 에포 우베데 에피 에코누스 호티 호로 마이오스 에스틴카이 호티 아우톤 엔아데 코소 아테 에데 에파 오리온 불로 메누스 그노 나이토 아스팔레스 토티 케카테 크리타이 히포 오톤 유다이온 엘리슨 아우톤카이 에켈, 유센, 시넬데인, 투스, 아르케, 레이사, 카이, 에, 판토, 시니 에트리온, 카이, 에, 카타, 아카곤, 아톤, 아폴론, 에스테, 센, 에이사, 아우토스, 투스. 아. 아, 아침에 지금, 음, 어, 988 생긴, 뭐, 초반으로, 어, 어 저, 사도행전 22장 1장을 읽었습니다. 다음 음, 989 생경 공부에서는 히브리어 생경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샬롬